다 들으셨어요? 자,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권경진, 권경진.
경진 씨. 경진 씨랑 민정 씨 나와서 한번 서로 이렇게 사람들한테 보여주면서 칭찬을 한 번씩 얼굴을 보면서 한번 얘기해 봅시다. 나오세요, 앞으로. 어색하죠? 예, 그래도 한번 나와가지고 용기를 내셔가지고 한번 해봅시다. 자, 사람들을 보시면서요. 경진 씨랑 민정 씨가 맞죠? 성함을 제가 외우고 있을게요. 경진 씨, 민정 씨. 자, 경진 씨가 먼저 민정 씨의 칭찬하는 걸 한번 크게 보여주세요. 얘기해 봅시다. 네, 이렇게 보여주세요. 사람들한테.
보여요?
<laughs> 민정 언니는요, 친언니처럼 너무 잘해주신다. 예. <laughs> 어떻게 잘해주세요?
네, 뭐 다른 언니분들이 뭐 못해주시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제 가까이 옆에 앉아 계시니까 좀 더 챙겨주시고 잘해주시고 항상 이렇게 네, 네.
네. 네. 네네. 챙겨주시고. 네. <laughs> 보닥거려주시고, 격려해주시고. 아, 정말 좋으신 분입니다. 그러면 이제 민정 씨는 경진 씨의 칭찬 한번 들어봅시다.
어.
웃음 바이러스.
예. 사는 그렇게 웃음이 잘 없더라고요.
네.
힘드니까 나와서 공부하는 자체도 힘들고 집에 가면 육아 때문에 힘들고.
네, 맞아요.
근데 진짜 저런 애가 예, 두 명.
아, 애도 계세요? 너무 멋있다. 아, 그리고 뭐든 부탁하면 들어줘요, 경진 씨가?
예, 확실히 젊으니까 아는 게 많더라고요. 기계적으로.
아, 기계적으로?
예, 예, 세 폰이 많지.
아,
아.
저는 어디 가면 자꾸 이렇게 뭐 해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네.
그리고 착하다.
네, 착해요.
네, 착할 것 같아요.
안 가지고 애가 좀 착한 것 같아요.
네, 안 까다로워.
아, 그래서 좀 정말 너무 말도 좀 험하게 하고 좀 그런데 성격이 성공해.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성공하시겠어요, 경진 씨?
당연하죠.
<laughs> 다들 성공하시겠지만, 예, 박수 한번 쳐주시죠. 네, 잘하셨습니다. 서로 칭찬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자, 이제 그 뒤에 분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박순선이요.
순선, 천. 오, 이름 특이하시네요. <laughs> 그 다음에요, 짝짓분. 네, 임선아, 천아 씨. 예, 천아. 자, 순선 씨랑 현아 씨랑 앞에 나오세요. 자, 이렇게 보이시면서 제가 읽어볼게요.
아, 요건 아니던데.
네, 항상 현아 씨는요, 항상 성실하답니다. 네. 어떻게 밝고 어떻게 성실해요?
저기 아기가 4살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분 대기업이세요?
네.
근데 다 젊으세요, 생각보다. 이게 애기를 낳았다고 상상조차 하실 수가 없는 얼굴들이신데. 예?
그 저도 아기 4살 저 키울 때는 되게 힘들었었거든요.
그리고 예, 예.
그런데 아기가 4살인데 이렇게 나와서 항상 수업 듣는 거 보면은 이렇게 표정도 밝고 수업도 잘 안 빠지고 잘 들어요.
네.
<laughs>
아, 진짜 열심히시다. 그죠?
네.
그 다음에 순천 씨는 아, 서운한 거 있어요?
아니, 아니요, 저 다 했어요.
활발하고 재미있게 얘기를 하신다. 그 다음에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주신다. 그 다음에 관심을 갖고 공부를 하시네요.
열정적으로 관심도 많이 가지고 제일 힘들어요.
진짜 대단합니다, 파워들이. 여성분들이 네, 파워가 있고 성공을 하셔야지 나라가 살아요. 옛날 시대처럼 남자들이 이렇게 이끌어가는 거 없어요. 진짜 열심히 하세요. 네. 자, 이제 여기 계신 분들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백은주.
은주 씨. 그 다음에 파트너 선희 씨요.
김선희. 네.
은주 씨, 선희 씨. 네, 소개 좀 해주세요. 아니, 저 분홍색 삼디다스 신발 참 매력적인데요. 자, 은주 씨가 먼저 할까요?
제가 할게요.
네.
네.
선희 언니는 열심히 산다.
네.
제가 볼 때 인생을 즐기면서.
아, 네. 네.
그리고 부지런하다.
네.
마스터 하시고 오셔갖고 수업 들을 정도로 열정적인.
감사합니다.
<laughs> 그다음 멋쟁이다.
아, 예, 그러신 것 같아요.
네. 자기 관리 잘한다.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계신 분들 다 멋쟁이신 것 같아요, 생각보다. 다 자기 꿈이시고, 그러니까 아기를 가졌다라고도 상상도 못할 정도로 결혼을 했는지 안 했는지도 긴가민가할 정도로. 그 다음?
네. 은주 씨는 여기 와서 이 강의 들으면서 만났거든요.
네. 네네.
근데 지금 수업이 지금 5교시째인데, 예, 조금 짧게 만났지만 그 사이에 느낀 점, 성격이 좋을 것 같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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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애기들을 뭐 이렇게 제시를 하고 이러면 애기들은 잘 할 것 같고요.
네.
그다음 싫증이 안 난다는 뭐 사귀면 한 번 사귀면 오래오래 계속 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인상 같고, 웃는 모습이 좋아요. 잘 웃어요.
네.
맞죠? 잘 웃죠?
네. 잘 웃어요.
<laughs> 그래서 예쁘기도 하고 자신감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내가 봤을 때는 5교시 하는 동안 화장은 안 하고 자신감 있게 <laughs> 그러니까 예쁘니까.
네. 아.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하셨어요. 마지막 팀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에라.
에란 씨, 그 다음에 향미 씨. 에란 씨, 향미 씨 나오세요. 에란 씨, 향미 씨. 향미 씨가 먼저 해볼까요?
머리 많이 들었어요.
에란이는 수줍음이, 아니,
네. 수줍음이.
웃는 모습이 여성스럽고 차분한 말투와 내가 말을 했을 때 잘 웃어줘서 좋고요.
네. 네. 네.
조용한 성격도 마음에 들고 나와 반대인 모습을 가지고 있어서 좋아요.
네. 아, 네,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본인 되게 활발하신 것 같아요, 제가 보니까. 그죠? 반대 성격을 가지고 계시다는 거. 자, 그 다음에.
네, 네. <laughs> 향미 언니는요?
네. 얼굴 보셔야죠. <laughs> 자신 있게.
네, 그냥
진짜 수줍 많으시다. 웃다가 수업 다 끝나겠는데? 빨리 얘기해 봅시다. 네, 차근차근.
예, 예, 향미 언니는 편안하고 항상 주위 사람들 즐겁게 해주고요.
네. 네, 즐겁게 해주고요.
<laughs> 어, <laughs> 언니는 그 말투가 되게 콤플렉스라고 하는데 제가 볼 땐 되게 구수하고 정겹거든요.
<laughs> 네. 네네.
네, 항상 웃음 바이러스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자, 제가 공통점을 찾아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다 웃음 바이러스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서로 다 챙기시고 아끼시고 이런 마음으로 함께 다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수업을 들어갈 거거든요. 조금 노는 거는 또 중간중간에 한번 <laughs> 넣도록 합시다. 네. 자, 여러분들 커뮤니케이션이 뭐예요? 의사소통이죠. 그러면 말과 대화의 차이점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말은 하는 거고 대화는 서로 하는.
네. 아, 잘 알고 계시네요. 말은요, 제 혼자 할 수도 있는 거고 일방적으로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제가 만약에 앞에 강의에서 여러분들이 제 말을 받아주지 않으면 저 혼자 계속 <laughs> 얘기하겠죠. 사실 강의를 하다 보면 진짜 제일 난감한 게 저 혼자 얘기하는데 반응이 다 없어요. <laughs> 근데 여기 너무 분위기가 좋고 반응이 좋아서 제가 조금 마음이 편하거든요. 근데 대화는 말 그대로 둘이서 하는 거고요. 쌍방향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실제로 지금 일을 하고 계신 분은 계세요? 아까 말했던 그죠?
네. 예.
가장 힘든 게 뭐예요?
아무래도 이게 시간이 정해져서 그러니까 낮 근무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교대 근무 나이트까지 해야 되니까는 여자가 밤에 나와서 일하는 그 부분 그런 쪽에 힘들고요.
그럼 커뮤니케이션적으로는 힘든 점은 없으세요?
커뮤니케이션 쪽으로는 보통 직장에서는 남자 여자 이렇게 같이 하잖아요.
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이제 간호에는 여자들만 있잖아요.
네. 여자들은
그런 부분에서 조금 말이 많아요.
말이 많다.
예, 예, 예.
나는 R을 나중에 어가 막 요가 돼 있고 <laughs> 고가 돼 있고.
막 해가지고 뒤에 가면 예, 예, 그런 부분.
그것도 다 커뮤니케이션에 속하는 거거든요.
네.
네, 맞아요. 힘들어요, 그게. 제가 사실 남자친구가 있거든요. 남자친구가 제약회사 영업을 하세요. 그래서 의사분들 만나러 다니시고 간호사분들 만나러 다니거든요. 네. 그래서 원래는 조그만 병원 이렇게 해운대구 이렇게 맡다가 지금 백병원 큰 병원으로 옮겼는데, 일단 간호사들하고 얘기를 또 해보면 간호사분들은 또 간호사분들 나름대로 이제 고충이 다 있으시더라고요. 네, 힘든 것도 있고, 예. 쉽다고요. 이제 그냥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보면은 뭐 하는 일 있겠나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또 안에 세부적으로 헤집고 들어가면 또 복잡하고 나름 세계가 또 열심히 다들 하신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얘기를 들으면서 아, 다 직업들이 다 각각의 특성이 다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은 보통 그 정의를 내리면 여기 어디서 유래가 됐냐면요, communis에서 유래가 됐어요. 예, 라틴어에서. 그래서 이게 커뮤니케이션으로 바뀐 거거든요. 그리고 그 수신자와 그 다음에 송신자와 수신자가 정보를 교환하고요. 그 다음에 공유하려는 과정을 네, 보세요. 자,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정보나 의견이나 감정을 주고받는 게 커뮤니케이션입니다. 그래서 뭐 아이디어를 공유하거나 이해를 하려는 그런 과정들이 전부 다 커뮤니케이션에 들어있어요. 자, 제가 하나 예를 들게요. 결혼하신 분들, 남편분이랑 커뮤니케이션 나는 이게 진짜 안 된다. 어떤 게 있어요? 말이 안 통한다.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결혼하신 분들한테. 물론 다 좋으시겠지만 사이가 한 번씩 이렇게 싸울 때가 있잖아요. 어떨 때 가장 안 좋으세요?
물건 살 때.
물건 살 때 어떻게 해요?
네. 나는 냉장고가 이제 한 8년, 이제 결혼한 지 8년 되니까 바꾸고 싶은데 우리 신랑은 고쳐 써라. <laughs>
남 얘기하듯이, 남 일인 듯이.
고쳐 써라. 고치면 잘 돌아간다. 아직 10년은 더 그더니 살 수 있다. 뭐 이런.
근데 결국 같이 쓰는 건데, 그죠?
어,
나 혼자 좋다고 사는 거 아닌데.
근데 이제 자기 생각에는 고쳐 쓰는 게 나라는
그럼 어떻게 얘기하세요?
네가 못 벌어서 안다는 거니까 알았어. 내가 좀 더 참아볼게. <laughs>
<laughs> 사실 오늘 제가 얘기하려는 거 나중에 이제 연습을 할 건데, 그 말을 조금 더 좋게 말하면 남편이 또 좋게 받아들이고 마음을 바꿀 수 있어요. 근데 보통 모든 여성분들이, 저도 남자친구랑 싸우지만 네가 못해서, 네 때문에, 뭐 내 잘못 하나도 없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거를 조금만 좋게 바꾼다면은, 아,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게 부산이나 경남 쪽은 되게 낯간지러워요.
여보, 냉장고가 너무 오래됐는데 나 이거 조금 바꿨으면 좋겠는데 우리 한번 구경 가볼래? 그러면 또 뭐라 하겠죠. 뭐 쓸데없이 구경 간다고. 아, 한 번만 가보자. 이렇게 얘기를 안 하시잖아요. 보통 우리가. 그냥 뭐 뗄차, 뭐 됐다, 됐다, 뭐 말아라, 말아라, 아이, 더럽다, 뭐 이러면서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사실 그게 커뮤니케이션 문제거든요. 그게 남편뿐만 아니고 부모님, 뭐 딸, 자식, 그 다음에 뭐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이에 다 일어날 수 있는 문제예요. 그래서 커뮤니케이션은 이런 유명한 사람들이 정의를 내린 게 의미를 전달한다. 또는 한 마음이 다른 마음에 영향을 미치는 과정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통성의 수립 과정. 이 말의 공통점이 뭐냐면 공통 체계를 가지고요. 어떤 정보를 교환하고 이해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냉장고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나 좋자고 바꾸는 게 아니고 모든 가족들을 위해서 바꾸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사실은. 그리고 내가 조금 쓰기 편했으면 좋겠고 그런 마음이 있는데 남편분께서는 그냥 야, 그 뭐하러 살라고 고치면 된다, 고치면 된다 이렇게 자기 주장을 하시는 거거든요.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그러면 동성 친구, 이성 친구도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죠? 이성 친구들하고 싸울 때 있어요, 가끔씩?
아침에도 싸웠어요.
뭐 때문에 싸웠어요? <laughs> 뭐 때문에 싸웠어요?
네? 아, 말이 안 통해가지고.
어떻게? 뭐라고 했는데요, 친구분이? 응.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뭘 한다 했는데요. 걔는 다음 주 월요일이 이번 주에 지난 월요일이고요. 요 주에 지난 월요일, 그 월요일인 줄 알았대요.
어.
근데 저는 이 월요일이 아니라 이제 돌아오는 월요일이라 분명히 말했어요.
월요일.
근데 쟤는 이제 이 월요일이래요.
어.
네.
그래가지고 계속 싸웠네요.
네.
그래서 어떻게 합의를 봐야 돼요?
그럼 그냥 끊었는데요.
<laughs> 서로 그냥
그냥 말하고 그냥 아 뭐라 하길래 알아서 끊으라 그냥 끊었어요.
끊었어, 둘 다. 그러면 또 어색해지잖아요, 둘이. 그쵸. <laughs> 사실 저 때도 이제 둘이가 이제 약간 의견 수립이 오해가 있었.